안녕하세요. 인공적으로 비를 더 많이 내리게 하는 방법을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. 이 방법은 아프리카 또는 사우디아라비아 뭐 그런 데에서 활용하면 어쩌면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보다시피 비는 바닷물을 데워서 햇빛이 바닷물에 이렇게 아래에 데워 가지고 그 다시 그 물이 이제 그 증발을 하죠. 햇빛에 데우면 그 증발을 한 다음에 그게 다시 수증기로 돼 가지고 구름이 만들어져서 이제 비가 내려오는 방식입니다. 하지만 바닷물이 면이 두꺼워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분수대를 하나를 활용하면 햇빛이 물을 강타하면 분자가 더 작기 때문에 이게 바로 증발, 어 그쵸. 습기가 돼가지고 바로 습기가 돼가지고 훨씬 더 구름이 형성이 더 빨리 될 수가 있어요. 예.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굳이 이 방법은 필요할 수는 없지만 뭐 아프리카 뭐 이렇게 조금 뭐 아니면 이 저기 사우디아라비아 그렇게 물이 정말 비가 안 오는 그런 나라들 한번 이런 거를 한번 활용을 한번 하는 게 나을 거예요. 바닷물 쪽에다. 그렇다고 이게 소비 전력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. 이 태양광으로 한번 쏘면 한 이 정도 크기만 뭐 한 100와트, 150와트 그 정도밖에 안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소비 전력이 태양광 패널로 충분히 이렇게 돌아갈 수 있다. 그리고 음, 예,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